Oh.

수영 괜찮아요? 네 예, 어, 괜찮으세요. 오. 아, <laughs> 오빠 보고 뭐 가라고? <laughs> 아, 안안 추워? 오. 반추.

알았어. 천천히 가, 천천히. 어, 기분 좋아요. 어, 하, 베트남 와서 한국 말 들으니까 기분 좋아요. 왜 색깔 안 이뻐요? 어, 이거 오빠 어둡게 해서 그래. 저거 아니, 많이 비야지 유튜브 하면 또 밝아져.

오, 바람 엄청 불어. 처제 수영해. 수영, 어제도 수영했어. 응. 가, 가, 가자. 수영하자. 가! Ừ. Hương nhìn, xiêm Xiêm nhìn Mưa rồi, mưa Tắm được rồi Ủa, Chú cô chơi chí mê gì Này mà nắng,